이제부터 상황극 시작!
이제부터 상황극 시작!
언니, 뭘 키운다고 얘? 아, 정말 춥네. 아, 식물, 식물. 그치.
식물원이 다 필요 없지. 식물원이면 뭐하겠노? 식물왕이겠지. 식물왕이면 뭐하겠노? 식물들이 많겠지. 식물들이 많으면 뭐하겠노? 식물들 구별하기가 복잡해지겠지. 식물들이 복잡하면 어떻겠노? 뭐 잘 키울 수 없겠지. 잘 키울 수 없으면 뭐하겠노? 죽겠지. 죽으면 뭐하겠노?
그 다음에는 씨앗을 같이 사겠지요!
아니지. <laughs> 죽었지. 죽은 다음에 뭐하겠노? 씨앗을 하나만 사가지고 한 개만 기르겠지.
어, 여긴 부활시키면 돼.
알려고 했어. 식물을 알게 된 그 순간을 따뜻한 햇살, 식물들이 자랄 때 식물에 쏟아질 햇빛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식물이 나는 너무나 많아. 내 이름이 알기를 너도 알기를 알게 됐어. 너의 뿔과 구조를, 너의 곁뿌리 수염뿌리 You your dream, 내 식물들의 줄기 널 놀라게 할 식물 보고 있니? 유신 어둠을 내게 혼자 갇히지 않게 영원히 너를 위해 키워줄게.
이제 식물과 나와 같이 함께 성장을 해. 외로워지면 식물들도 많이 더 너의 손을 잡을게. Oh, your dream 내 식물들의 꽃잎 너를 움직이는 식물 지금 너는 보고 있는지 짙은 꽃잎들이 혼자 외롭지 않게 영원히 너를 위해 키워줄게. Oh, your dream 내 식물들의 모양 너를 좋게 하리 식물. Oh, your dream 말라버린 내 씨앗 비처럼 내리는 씨앗 씨앗 꽃을 적실 비처럼 손에 사랑이 혼자 시들지 않게 언제나 널 지켜줄 복숭아처럼 달콤한 미소 껍질을 그리고 그리며 꿈꾸던 나의 식물을 잘 키워줄게.